대본 리딩을 그 전에 했거든요. 처음에 했는데 대본이 저를 오라는 거예요, 감독이. 나 대사 없는데 왜 오라 그러지? 갔을 때 다른 연기자들이 저한테 다 그랬어요. 연기자 누구 될 거 같냐? 그때까지 저를 매니저로 알고 있었어요. <laughs>
밥 먹자. 뭐야? 누구야? 군인을 데리고 왔어. 응? 이 섭외 안 돼? 이제 안 나온대? 연예인들 안 나온대? 홍보조차 하기 싫대 여기서. 그래, 뭐 우리나라를 위해서 또, 응? 나라를 지키주는 또 군인도 또, 응? 중요한 또 손님이지. 뭐야 이거?
부대
부대찌개야? 아, 군인 온다고.
군인 아니라니까요. 제가.
얼굴은 상사인데 딱 보니까 저기 행정보급관님 같은데. 어? 우리 때는 인사계라 했지, 인사계. 인사계님이신가?
이런 젠장! 말년에 부대찌개라니! 대내 전대역까지 팅크거리는구만. 모르겠습니까? 저 배우
어?
말년병장 그
아, 배우세요? 오, 아니 이름이 어떻게?
최종훈입니다.
에? 최종훈.
네.
야, 이름을 들어도 모르겠네.
저도 처음에 김태희 씨랑 촬영하는 줄 알았어요.
어?
근데 와보니까 김대희 씨가 계셔가지고.
김대희라니요. 저는 꼰대인데.
아, 미안합니다.
그 군인 복장은 와, 근데.
그 제가 푸른거탑이라는 그 드라마에서 말년병장 역할을.
푸른 거탑?
네. 또 모른다고 해야지.
알아요. 알아요. 푸른 거탑 알지. 그 옛날에 그 진짜 그 완전 그 옛날에 좀 유행했던 거 아이가. 그때 TV에서 했던 거.
그럼 뭐 TV에서 해야지 제가 뭐 신문에 났겠습니까? 동작 그만이랑 헷갈리시는 거 아니에요?
아, 맞나? 네, 동작
아, 불편하네. <clears throat>
그 나이가 근데 어떻게?
44살입니다.
에? 얼마네. 나는 뭐 몽따주가 뭐 내랑 비슷한 줄 알았지. 근데 저 한참 형님이니까 그러면 말라도 되지?
예. 안 돼요.
와 안 되는데.
아니, 나도 부록을 넘겼는데.
아따, 빨리 먹고 보내고 싶은데 와, 안 끌어 이거. 아. 종훈 씨, 그래서 내가 말 높여줘? 어떻게?
아니면 말씀 편하게 하세요.
그래, 그렇지.
네.
15년인데 내가.
그럼 나도 말라?
이 새끼야!
아니 근데 이제 꼰대희 내가 봤는데 게스트발이 이제 좀 떨어진 것 같아요.
와.
아니 올 땐 좀 쫄았지. 그 온 사람들이 워낙 그 좀 유명하신 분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제 뭐 부를 사람 없죠. 그래서 혼자 옥상에서 뭐 드시고 그러더라고.
맞아.
그 원래 내가 했던 건데.
그걸 와 네가 있어.
제가 그 제 유튜브 있지 않습니까? 그 왜 유튜브는 아시죠? 제가 유튜브 하는 거는.
몰라. 난 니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 푸른 거탑 그 옛날에 그 옛날에 했던 거 그거밖에 모르지. 근데 그것도 언제적 얘기야? 푸른 거탑이 몇 년도야 그게?
진짜 한 7년, 8년 정도.
아, 7년, 8년이나 됐구나 벌써. 그 아직도 근데 그 캐릭터를 먹고 사는 거야 지금.
<laughs> 먹고 살다니요. 아, 제가 특별히 오늘 또 이제 좀 제 채널도 홍보할 겸 이렇게 해서 군복 한번 간만에.
아니 푸른 거탑밖에 없으니까 지금 오늘 의상을 이렇게 군복을 입고 온 거 아이가?
제가 영화도 했습니다. 영화 많이 했고요. 영화도 뭐 사랑방 선수와 어머니
영화 뭐였는데? 뭐 유호 프로덕션 작품이야?
뭐라는 거야. <laughs>
아니 제목이
유호 프로덕션 아는 사람 다 알지 않나?
유호 프로덕션 몰라?
반지하의 제왕 이런 거 몰라요? 붉은 악마 이런 거. 아니 그런 거 아니고 진짜로 영화를 아 이것도 또 나열하기가 참. 그거 검색해보세요.
와 나열하는 게 와. 니 작품이 많아.
아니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네, 많아요.
한두 편이 아니야?
네, 세네 편 돼요.
한두 편이 아니고 세네 편이 뭐 한두 편이야 세네 편. 이게 뭔데? 읊어봐, 읊어봐.
SBS 주말 드라마 뭐, 예, 떴다 패밀리라고.
SBS 주말 드라마 나왔어? 떴다 패밀리는 그거 아이가? 그 예능 아닌가?
그건 패밀리가 떴다고. 거기 그 박준규 선배님이 제 장인 어른으로 나오시고, 뭐 그런 이희양 선배님 제 장모님 나오시고, 안혜경 씨가 제 부인 나오시고.
그래?
예.
안혜경 씨가?
감독님이 그 펜트하우스 감독님이셨어요.
네가 뭔데 그렇게 중요한 역할을 맡았어? 잘 안 됐지?
아, 그걸 또 안 됐다고.
안타까워서 그래, 안타까워서. 네 하나 때문에 그 딸린 드라마 식구들이 다 망한 거 아이가? 그 뭐 배우들만 나와 거기. 카메라 팀도 있고 뭐 조명 팀도 있고 음향 팀도 있고 다 그 있는데 제작진, 연출팀도 있고 다 망한 거네 그러면 니 때문에. 에휴.
드라마 PD님들이 그 다음부터 이제 가서 한번 도와주십시오 이 얘기를 하면, 네.
아, 네가
그럼 그분들이 내가 뭐 도울 게 있나? 하늘이 도우면 몰라도.
아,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아, 미치겠네. 그런 말이 있잖아.
아, 웃지 마요. 무슨 얘기인데.
니도 웃었잖아. 니도. 니가 먼저 웃었어. 어?
아무리 안 돼도 예.
어. 김대 당연하지.
김대희보단 잘 되겠지.
니 지금 자체가 김대희보다 잘 됐어. 김대희 뭐 하는데 지금?
뭐 회사원이라 그러던데.
아, 회사 댕긴데?
예.
응, 얼추 이제 끊어. 니 대체 먹어도 되나? 니 뭐 좋아하노?
예, 뭐.
골고루?
예, 그렇죠. 예.
응.
예, 됐어.
소세지. 부대찌개 또 백미는 소세지 아이가. 어? 이 소세지가 건강에 안 좋아.
됐습니다.
가공육이 건강에 안 좋았어. 그래서 배우는 뭐 어떻게 시작했노?
배우를 꿈꾸고 서울에 왔는데, 네.
배우를 꿈꾸고,
뭐 대학 입시도 떨어지고,
그래서 대학 입시 떨어지고.
네, 군대 갔죠.
근데 어디 갔노?
의경 나왔습니다. 왜요?
아따, 나는 니 오면 저 군대 얘기 좀 막 시원하게 한번 해볼라 했는데,
군대 갔다 오셨어요? 또
아이, 내 특수부대 나왔어.
몸이 딱 그 출퇴근용인데요.
내 지금 나이 먹어서 그렇지. 소시적에 내 20대 때는 막, 야, 의경, 그럼 이제 뭐 부서가 뭐였노?
뭐 시위 현장도 가고.
네가?
네.
그 이런 거 있더만. 이게 막, 뭐 있더만.
예, 그거, 예.
해봐. 진짜인지. 워낙 요즘 뭐 군대 얘기 나면 뻥치는 놈들이 많아가. 해봐, 어떻게 하는데?
아, 잊어버렸죠. 그거 언제 적 얘기인데 지금.
이봐 이럴 줄 알았어.
아, 군대 어디 나왔는데 그러면은.
난 수색대대 나왔어. 특공무술도 하고.
봐, 이런다니까. 이거, 아, 이거 해병대 아니에요?
특공무술 우리도 했어.
아, 이거 아니, 반드시 티라노의 발톱 이렇게 해야 되냐고.
그래서 저녁 해가 다시 이제 배우의 꿈을, 어?
그리고 우연찮은 기회에 KBS에서 예능국에서 일하게 됐어요.
KBS, 응?
스텝으로 일하게 됐어요. 예능 촬영하는 데 가서 소품도 날르고 의상도 날르고.
어. 스텝으로.
네, FD라 그러죠, 그런 형들 따라다니면서 이제 그러다가 KBS 공채 시험을 보라 그래서 제가 붙었으면은
아, FD. 뭐 붙었으면 몇 개 정도 되노?
정형돈 씨랑 동기일 겁니다.
아, 그래?
그때 떨어졌습니다.
그때 뭐 했는데?
강원도 이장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거 하고.
이장님은 뭔데? 이장님.
저가 사는 동네가 해수욕장이 많아요. 거기 동네 그 해수욕장, 조그만 해수욕장은 이장님이 관리합니다.
그래.
그러니까 이제 낮이 되면은 이제 실종 아이들을 찾을 때는 알을 찾습니다. 알을 찾습니다. 6살 난 머스마를 찾습니다. 아, 이 아가 어디로 갔지? <laughs> 웃돌이는 하얀색 난닝구 반바지를 입고 시래바도 없이 맨발로 돌아. 그 애미도 그렇지 말이야.
그 아씨 말도 없이 그 알을 보시거든 전화를 좀 관리실로 넣어줘요. 예 꺼라. 딱 끄는 거 있어요. 예. 그럼 밤 되면 폭죽을 터뜨리니까.
재밌네. 어. 어.
오늘 또 해수욕장을 찾아주신 손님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한 개만 얘기할게요. 그 시래기를 좀 파묻지 마라. 거기 파리가 들었고 해가지고 군내가 얼마나 나는지 아나 너들이. 여는 군사 작전 지역이래요. 밤에 바다에 기 들어가면은 가들이 총을 쏴서 너들이 맞으면은 야이 꺼라 이런 거 있잖아요 옛날에.
아, 최종 갈만했네. 최종훈이잖아 또.
이게 그때는 에너지가 그때는 더 셌어요.
그렇지, 그렇지. 지금 기억이 가물가물한데도 이 정도 살렸으면은 내가 볼 때 그때는 와.
그 이장님 지금도 고향 이제 휴가 때 가면 가끔 오토바이 타고 지나갑니다.
아, 그래.
네.
감사 인사 드려야 돼.
안녕하세요 그러면 야 니 내 흉내 낸다며. <laughs>
<laughs>
뭐 그런 과정 거쳐서 하다가 아 너는 개그맨이 아니라 연기를 해야 되겠다.
갈만하네. 어.
연기자가 저는 연기를 하고 싶습니다. 해서 유재석 선배님 소속사를 가게 됐는데 그 소속사에서 만난 그 정준하 선배, 예, 그 선배로 만났는데 이제 어느 날 제가 할 일이 없으니까 너 내 매니저 한번 해볼래?
어. 정준하 씨. 어. 어.
아,
아, 맞다. 그때는 맞아. 매니저랑 안 하고 니 그 저기 정준하 씨 나오는 프로그램에 이게 좀 몇 번 이렇게 나왔었잖아.
네,
그때 뭐 체코디 체코디 막 이렇게.
네. 그거는 정준하 선배도 이렇게 방송을 계속 한 게 아니라 무한도전 처음 이제 하고 나서 고정이 갑자기 된 거예요.
어. 어.
매니저는 이제 나라고 이제 따라다니는데 코디가 없었던 거예요.
음. 어.
집에서 자기 옷을 이제 막 이제 준비를 하세요.
어.
그럼 이제 저는 현장에 가면 차를 대고 옷을 들고 현장에 가서 뭐 이렇게 하니까 그렇죠.
어. 어. 스타일리스트가 하는 역할을 네가 했구나.
이제 뭐 그때 이제 뭐 하하 씨, 홍철 씨, 뭐 재석이 형 뭐 이런 분들이 아 형님 뭐 코디 없어요?
어.
이렇게 얘기하니까 형님 또 자존심 상하잖아요.
응. 어. <laughs>
아 여기 있잖아. 체코디 여기 있잖아. 여기 우리 체코디 여기 있잖아. 재석이 그 다음부터 아 코디였구나. <laughs> 매니저였습니다. 솔직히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건데 매니저였습니다.
어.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끝나고 있다가 이제 우연찮게 이제 그 박명수 씨 매니저 있잖아요.
응. 응.
정 실장님.
응, 응, 응. 안경 쓰신 분.
네, 정 실장님이 저한테 야 저기 TVN에 뭐 들어가는데 야 새끼야 너 잘하잖아.
응.
너 손가락 빨 거야. 만나봐. 그 만나보라고 한 게 푸른거탑 감독님이에요.
어.
저는 원래 말년병장 아니었어요.
응.
박성호 선배가
개그맨 박성호 씨.
그분이 원래 말년병장이었어요.
그 양반 연기가 잘 안 될 텐데.
제가 <laughs> 뭐 어찌 된 건지 저는 그냥 단역. 그 건너편 침상에 있는 그냥 그 뭐 같은 소대원? 네.
아, 대사도 없는 그냥 단역이었구나, 처음에.
네. 딱 한마디는 있었어요. 못생겨서 미안하다 자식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응, 응,
그거 하나 했는데 대본 리딩을 그 전에 했거든요.
응.
처음에 했는데 대본이 저를 오라는 거예요, 감독이.
어, 어, 어,
나 대사 없는데 왜 오라 그러지? 갔을 때 다른 연기자들이 저한테 다 그랬어요. 연기자 누구 될 거 같냐? 그때까지 저를 매니저로 알고 있었어요. <laughs> 그래갖고 이제 대본 리딩하면 이렇게 앉지 않습니까? 이렇게 쭉 앉는데 내가 여기 앉으니까 연기자들이
<laughs>
아, 매니저가 여기 왜 앉아? 이렇게 된 거예요. 나도 뻘쭘해갖고 예, 뭐 대본, 예, 뭐 오늘 박성호 선배님 못 오시니까 그 뭐 종이 하면 그 읽어주세요.
어.
그게 최병장의 그 캐릭터가 된 거예요.
아, 그러니까 박성호 씨가 스케줄이 있어가 대본 리딩 그 하는 날 못 나와서 네가 대타로 리딩을 한 거였구나.
예. 네. 예, 예. 제가 처음 대본을 봤을 때 그 대본이 아, 요렇게 하면 재밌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거는 흔치 않은 케이스야. 어? 대타로 대본 리딩 했는데 너무 잘했어. 원래 그 배역하신 분보다 더 잘해서 네가 캐스팅된 거네.
아, 얘기하다 보니까 밥을 못 먹었네. 아, 밥 좀 다 불어가지고 이게
먹어, 먹어. 국물 더 줄까? 국물 좀 많이 쫄았네. 그래도 이것저것 하면서 그냥 먹고 사는데 요즘은 그럼 뭐 어떻게 부업을 해?
부업을 하거든요. 예.
뭐 하는데?
지금 제가 그 1급 공업사에서 그냥 일하고 있습니다.
아, 공업사, 자동차 공업사.
뭐 이제 사고 수리, 보험 수리, 일반 수리, 견적 상담 뭐 이런 것도 배우고 있고 일한 지가 그렇게 그게 한 3년 이상은 돼야지 이게 좀 하는데 저는 아직 뭐 한 2년 남짓 됐기 때문에 그 대표님이 또 이 겸업하는 걸 또 배려를 해줘요.
니 뭐 하는데 거기서? 아, 배우고 있고. 아, 그래, 오래됐네.
뭐 일하다가 뭐 너 연기할 일 있으면은 가서 하고 와.
아, 좋으신 분이네.
그래서 오늘도 여기 저 꼰대희 촬영 갔다 오겠다 하니까 아, 기름값 해. 딱.
야, 어우, 사장님, 야, 멋있네.
거기서 이제 옷 갈아입고 다 일하다 말고 온 겁니다 지금.
와, 그 사장님을 불렀어야 되는데. 아, 잘못 부른 것 같은데.
아, 잠깐 내가 <laughs> 얘기하잖아.
어?
아무튼 뭐 그렇게 지금 생활하고 있고.
배우 최종훈이 일하는 김포 공업사 치면 나올 거 아이가?
네, 맞습니다.
그 뭐, 저 김포 쪽에 사시는 분들이나 뭐 하여튼 지나가다가 뭐 차 뭐 이상 있으면 웬만하면 우리 종훈이.
벌써 유튜브 보고 몇 분이 찾아왔어요.
응. 아, 진짜?
예, 아 너무 반갑더라고요.
아,
유튜브를
유튜브 하나.
흐지부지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자꾸 이런 생각이 들어서
누가 시키는데 네가 있잖아.
같이 하는 친구가 저를 2년을 설득했어요. 그 친구가.
하자.
하자. 아 이거 진짜 형 재밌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했는데 그래서 시간이 흘러 흘러 가다가 컨텐츠를 뭐 찍었는데 제가 뭘 먹었어요. 먹으니까 좋아해.
사람들이?
그러니까 갑자기 형 먹어야 되겠어. 많이? 나 입이 짧은데? 뭐 이제 먹었어요. 먹고 리뷰를 했어요. 맛이 있으면 있다, 없으면 없다. 구독자가 이제 뭐 5만, 6만 하다가 이제 10만 올라가고 뭐.
3년 전에 시작해서
네, 그래서 그 꼰대희처럼 게스트로 하다가 게스트 발이 떨어진 거지. 안 오더라고.
아, 지금 우리처럼 지금 오늘처럼 잘 됐다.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아, 우리가 드라마에서 우리를 안 불러주면 우리가 한번 만들어보자. 갑자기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laughs> 그래 하자 그래가지고 만들어봤어요.
이상하다.
쫄딱 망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여럿이서 각자의 컨텐츠를 가지고 한번 해보자. 근데 뭐 다들 뭐 저조해가지고 하는 게 맞겠다.
또 개편해?
이거 왜냐면 구독자분들이 제가 지금 한 22만 정도 계신데 이거를 그냥 안 해버리면 또 그분들한테 또 그냥 안 되잖아요.
맞네. 아이, 그렇지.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는데 아, 결국은 아, 니즈에 맞추는 게 좋겠다 생각을 했어요.
뭘로 바꾼 거야?
뭐 당연히 이제 먹는 걸로 가는데
이 꼰대희 채널을 내가 코미디를 좋아하니까 코미디 채널이라고 생각하고 만들었는데 밥 먹자가 빵 터지면서 알고리즘 가가 이 먹방으로 인식해서 내가 그 다음에 뭐 코미디 막 분장하고 코미디하고 그랬는데 추천을 안 해줘. 조회수가 안 나와. 그래서 밥 먹자가 다시 돌아온 거야. 근데 매번 게스트가 나오나 안 나오잖아. 그럼 밥 먹자, 혼밥 먹자, 누가 하나 불러서 둘이 먹자, 여럿이 나오면 같이 먹자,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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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그나마 좀 살아난 거야. 그래서 내도 입이 짧아. 많이 못 먹어. 근데 이걸 하다 보니까 늘었어.
<laughs>
내가 희한하게
아, 이거 늡니다 진짜. 아, 몰라? 안 해봤지?
먹는 실력이 늘더라고.
아, 이거 늘어요. 진짜로 먹다 보면 이게 진짜 내가 이게 할 짓인가 사람이. 이게 너무한 거 아닌가. 그리고 되게 원시적으로 찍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PD가 아이!
왜?
그거 하지 마세요.
와.
미안. 네, 그렇습니다. 아이! 그 젓가락 거기다 놓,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이렇게 하면 돼요. 뭘 안다고 자꾸. 아, 가만히 계세요. 아, 우리가 하자는 대로 그냥 따라오세요.
야, 이 유튜브 PD들이 다 그런가 보네. 이 새끼 가만 보면은
사가지가 바가지야.
아, 그런 거 좋아해. 아, 그냥 하세요, 그냥.
응. 그래.
아, 내가 알아서 편집한다고.
맞아.
하여간 이것들은
저그들 얼굴 안 나온다고 막 해. 응?
더 열받는 거야. 그거 안 먹어봤어요? 잠깐만, 근데 오늘 내가 이 형을 초대한 거야? 이 형이 내가 나를 초대.
내가 왜 얘기를 듣고 있지? 왜 한탄을 하지 나한테?
아니 근데 웬만하면 나도 이제 좀 듣는 쪽인데 네가 너무 공감 가는 얘기를 많이 하니까 와 진짜 오늘 내가 좀 속이 후련하다. 내가 하고 싶었던 얘기를 네가 대신 이렇게 해주니까.
뭐 하고 싶었어요 얘기?
아니 다 했어. 내가 하고 싶은 얘기 다 했어. 네가 얼추 이제 끝날 때 됐는데, 응?
벌써?
응.
뭘 했다고?
그죠? 아니.
또 저런다 또. 또 뭐 아쉽다는데요?
그러니까 아니
한숨 쉬던데 망했다는 거야?
내가 생각해서 이 정도 찍었으면 뭐 충분히 분량도 뭐 재밌게 많이 나온 것 같아서 어떻게 뭐 이 정도 찍었으면 됐지 하면 바로 얘기를 해주면 되잖아.
지금 방금 그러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봤잖아 니도.
나는 방금 뭘 느꼈냐면은 아 오늘도 잘못 불렀네.